자, 이번 특종은 2017년 6월 미국 플로리다주 레이클랜드의 한 편의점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.
아, 저 또 비슷한데.
저 정도면 약간 싼 거 아니에요?
편의점에서 나온 남성은 보시다시피 어딘가 불편한 듯 바지춤을 부여잡고 엉거주춤 걷고 있었는데요. 자, 그런데 그가 바삐 걸음을 옮기던 그때
거기 서세요! 이 사람이 진짜. 당장 따라와요.
한 남성이 그를 급하게 불러세웠고요. 다시 편의점으로 끌고 데려갔습니다. 그를 불러세운 남성의 정체는 바로 경찰. 그리고 경찰에게 붙잡힌 남성은 도둑 윌리엄 제이슨 홀이었습니다.
뭘 훔친 거죠? 어제 바지에 뭘 넣은 거 같은데.
도둑 제이슨 홀은 편의점을 털기 위해 두뇌를 풀 가동, 나름 한 가지 묘책을 떠올렸는데요.
어디 보자. 이 정도면은 티가 안 나겠지?
제이슨 홀은 통이 넓은 힙합 바지를 입고 편의점에 방문. 편의점에 진열되어 있던 상품인 DVD와 엔진 오일을 차곡차곡 바지 속에 숨겼습니다.
한두 개를 넣은 게 아니구나.
그러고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편의점 직원에게 발각되지 않고 유유히 편의점을 빠져나갔는데요.
어?
자, 그렇게 제이슨 홀의 도둑질이 성공하나 했지만 마침 편의점 앞 주차장에서 휴식을 취하던 경찰 라이언이 그 모습을 포착.
저 사람 아까 편의점 들어갈 때와는 다른데?
눈썰미 좋은 경찰 라이언은 제이슨 홀이 편의점에서 나올 때 바지춤을 꼭 붙잡고 엉거주춤 걷는 모습을 이상하게 여겼고요. 제이슨 홀을 다시 편의점으로 데려가 바지 속에 숨긴 것들을 꺼내놓으라고 추궁했습니다.
뭐야?
<laughs> 계속 나와.
마술사 아니에요?
그 바지 속에서 나온 것은 DVD 30장과 엔진오일 무려 15통.
와.
무거웠겠다, 무거웠겠어.
저거 되게 무거운데?
되게 무겁지.
네. 몇 개야, 지금?
한 두세 개만 들어도 무거워.
한 10kg 나갔을 텐데.
하체 근력이 대단하신 분이네.
지금 근력을 칭찬할 때가 아닙니다.
아니, 저걸 안에 넣고 걸었다 생각해봐.
네, 그러니까 아까 걸음걸이가 그 모양이었던 거죠.
아니, 저거, 저 정도면은, 아니, 보안 장치도 없나요, 편의점에?
모래주머니지, 저게. 굉장히 오래 해왔던 사람이에요.
왜요?
저게 처음이라면 리허설도 해봤을 거고. 저렇게 깔끔하게 늘 수가 없어요.
자, 그렇습니다. 사실 제이슨 홀은 절도죄로 이미 두 번의 유죄 판결을 받은 전과자였습니다. 하지만 눈썰미 좋은 경찰 덕분에 새로운 절도 행각이 바로 들통났고요. 결국 이 사건까지 포함해서 제이슨 홀은 중범죄로 기소, 교도소에 수감됐습니다.
아, 이게 편의점 직원도 도둑이 든지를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 큰가 보지. 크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밖에 그냥 주차해놓은 경찰이 봤다는 게 대단하네요.
그치. 사람이 얼마 없으면. 이번 특종, 지난해 중국 대륙을 뜨겁게 달군 영상부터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저걸 다 먹어요?
아유, 아, 이건
와.
그릇이 몇 개야?
심하다.
뱉는 거야 지금?
좀 음식 낭비죠.
그렇습니다. 한국에서 시작된 먹방의 인기는요, 전 세계 열풍을 일으키며 중국 내 먹방 신드롬을 탄생시켰습니다. 그러나 그 인기만큼이나 먹방 스트리머들의 지나친 경쟁심으로 인해 엄청나게 많은 음식을 먹고 뱉거나 준비된 음식을 다 먹지 못하고 남기는 등 먹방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 결국 지난해 8월
음식 낭비를 단호히 막아야 합니다.
시진핑 국가주석의 이 한마디로 먹방에 대한 규제가 시작됐고요. 중국 정부는 먹방을 올릴 경우 최대 약 1,700만 원의 벌금을 부과한다는 내용의 음식 낭비 방지법을 발의했습니다. 이렇게 지나친 폭식은 사실 좀 불편하죠.
그리고 아까 우리가 살짝 본 화면은 거짓 방송이잖아요. 그건 안 되죠.
그런데 말입니다. 먹방 규제가 시작되자 이 규제를 교묘하게 피한 먹방인 듯 먹방 아닌 동영상들이 등장했습니다.
음주.
술로 갑니까 이제?
음주잖아, 음주.
술 먹지 말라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. 술방입니다. 술방.
와, 내가 몇 잔이나 먹는지 지켜보세요 이건가요?
그러니까 음식이 안 되니까 술로 간 거네. 어? 취가 안 되니까 흐로 간 거네.
흐방이네, 흐방.
흐봐. 흐.
아이고 참.
먹방이 금지되자 스트리머들은 일명 술방을 선택. 술을 만리장성처럼 쌓아놓고 마시는가 하면요. 심지어 도수가 높은 술에 불을 붙여 인증했고요.
저건 건강에 더 안 좋은 거야.
게다가 반려견에게 강제로 음식을 먹이는 일명 개먹방까지 등장하며 동물 학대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.
아, 참 규제가 생겨도 이걸 틈새를 이용해 파고나가는 사람들 더 대단해 보이고,
아.
아휴,
결국에는 규제를 할 거면 구체적이고 촘촘하게 빠져나갈 수 없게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.
그래요.
예.
사람의 관심을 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청자들에게 불쾌감을 주는 콘텐츠는 결코 좋은 콘텐츠가 아니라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